안녕하세요, 앨런입니다. 이번엔 라이카 Q2에 대한 두 번째 이야기를 할 건데요. Q2는 제가 이미 반납을 해서 손이 심심하니까 이제 CL을 제가 들고 <laughs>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라이카 Q2는 사실 그동안 한 일주일 사실 조금 넘게 사용했는데요. 사용해 보니까 굉장히 Q 대비 좀 놀라운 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사실 제가 그 resolution이 더 커지는 거에 대해서 좀 거부 반응이 있었거든요. 저는 가로 6000 픽셀도 충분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었고, 또 괜히 컴퓨터에 굳이 불필요한 부하를 줄 필요가 있겠느냐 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제 resolution이 큰 거에 대한 메리트를 크게 생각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또한 이제 두 번째 이유는 crop을 해서 뭐 이제 28mm 짜리를 50mm로 crop해서 무조건 사용할 거라면 굳이 28mm에 붙박이 렌즈가 달려 있는 걸 구매할 이유가 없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런 어떤 resolution에 대한 어떤 큰 가치를 제가 부여하지 않았었습니다. 여전히 그 생각에는 변함은 없지만 사실 편리한 점은 굉장히 큰 것 같았습니다. 예를 들면 사진을 이제 찍다 보면 뭐 꼭 의도한 대로 사진을 원하려고는 찍지만 때때로 급하게 찍다 보면 좀 원하지 않는 영역까지 포함해서 사진을 찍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정말 그 crop을 하지 않으면 그 사진을 쓰지 못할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는데요. Q2의 경우 원본 자체가 8300 픽셀이 조금 넘는데 그 일반 이런 CL이나 제가 쓰는 라이카 M10 같은 경우 가로 6000 픽셀이죠. 그 정도면 사실 full로 다 사용하면 대형 인화하기에도 부족함이 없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그런데 그 주변 이제 CL Q2로 제가 사진을 찍고 좀 실수해 가지고 중앙에 정말 50mm 영역만 또는 좀 극단적으로 75mm 영역만 제가 잘라서 사진을 활용해야 될 때가 나왔는데 75mm 영역만 잘랐는데도 가로 이제 3000 픽셀 정도 조금 넘는 그런 사이즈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정도라면 웹용이나 아니면 태블릿 그리고 이제 그 핸드폰으로 소비하기에는 부족함이 없는 영상 사이즈가 아닌가, 사진 사이즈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돼서 상당히 놀랐습니다. 그래서 제가 resolution에 대해서 크게 가치를 두지 않았는데 그 Q2의 resolution이라면 조금 내가 실패를 하더라도 간혹 그런 실패한 사진이 있더라도 충분히 그 이제 큰 resolution의 사진을 얻을 수 있겠다. 그러니까 버리는 사진을 최소화할 수 있겠다라는 면에서는 큰 장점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몇 가지 좀 이야기를 드릴 건데요. 가장 첫 번째 드릴 이야기가 요 이제 X100V 대비 이제 Q2와의 비교 이야기를 한번 드려보고 싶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붙박이 렌즈를 갖고 있는 그런 컴팩트 카메라를 비교할 때 X100V하고 이제 Q2를 비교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X100V 같은 경우에는 Q2보다 이 렌즈의 코가 상당히 작습니다. 그리고 무게도 실제 Q2가 배터리가 더욱더 무거워졌기 때문에 상당히 작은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컴팩트한 면에 있어서는 저는 X100V 쪽으로 좀 더 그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근데 Q2랑 X100V는 일단 가격대도 굉장히 다르고 1대1로 비교한다는 건 상당히 좀 무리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적으로 각각의 장점을 한 가지씩만 꼽으라면 저는 이제 X100V는 후지필름의 독특한 필름 시뮬레이션을 적용할 수 있다 라는 점을 꼽고 싶고요. 그 다음에 Q2의 경우에는 라이카 주미룩스의 그런 선명한 화질을 28mm의 시원한 화각으로 얻을 수 있다는 점을 꼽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Q2와 이 X100V를 놓고 본다면 뭐 resolution이 Q2가 더 좋니 뭐 이런 부분을 따지시지 말고 내가 28mm에 잘 적응할 수 있고 정말 라이카의 주미룩스 화질을 한번 제대로 경험해보고 싶다 라고 생각하시면 미련 없이 Q2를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나는 후보정하기 싫다 하더라도 최소화하고 싶다, 적어도 색감은 건드리고 싶지 않다, 하지만 굉장히 예쁜 색감을 얻고 싶다 할 때는 X100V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로 이 Q2의 어떤 영상에 대한 화질에 대해서 궁금하게 생각하시는데요. Q2의 영상 측면은 일단 화질은 당연히 주미룩스 렌즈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뛰어납니다. 정말 Q2로 촬영한 영상은 흠잡을 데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그 설명을 드리면서 샘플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his ain't the honeymoon. Past the infatuation phase. Seems like it was yesterday. No.
어떠셨나요? 샘플 영상을 한번 보신 뒤에 이제 설명을 제가 좀 드리면, 샘플 영상은 처음부터 끝까지 거의 제가 생각대로 촬영했습니다라고 표시한 영역 외에는 handheld로 찍었습니다. 그러니까 손으로 이렇게 들고 촬영을 한 거죠. 근데 물론 이제 두 손으로 굉장히 조심스럽게 이렇게 옮기면서 촬영을 했습니다만은, 보통 이 CL 같이 손떨림 방지 기능이 없는 카메라는 이렇게 조심스럽게 찍더라도 굉장히 크게 흔들립니다. 그래서 후보정으로 이미지 안정화 작업을 거쳐야, 영상 안정화 작업을 거쳐야 되는데, 거치더라도 너무 과하게 흔들린 영상은 후보정을 하더라도 영상 후처리를 하더라도 울렁울렁거리면서 영상이 사용할 수 없을 정도의 수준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통 짐벌이라는 걸 사용하는데요. 짐벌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로닌 S를 사용하는데, 짐벌에는 AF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빠르게 내가 원하는 피사체를 빠르게 빠릿빠릿하게 이제 잡아야 되는데, 보통 라이카는 AF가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닙니다. 그런데 Q2를 사진을 찍으니까 AF가 굉장히 빠릿빠릿해졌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에도 이게 적용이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기대감을 갖고 촬영을 했습니다만은, 아쉽게도 제가 이제 매뉴얼을 잘 읽지 않고 그냥 리뷰를 하는 목적으로 그냥 여러 가지 제가 알던 설정들을 기억해서 사용했기 때문에 그랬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동체 추적이 가장 중요하죠. Face detection을 해서 사람의 얼굴을 알아보고 그쪽으로 이제 포커스를 맞추는 기능에 있어서는 반셔터를 눌러서 바꾸지 않으면 사람이 이 포인트에 있다가 이렇게 움직이거나 아니면 이렇게 앞으로 다가가거나 움직이게 되면은 포커스를 제대로 잡지 못하는 걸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face detection 뿐만 아니라 동체 추적을 켜놓은 상태에서 빠르게 춤을 추는 제 아들을 찍는다거나 빠르게 움직이는 피사체를 이렇게 따라가면서 한번 해봤는데 초점을 잘 잡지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제가 차에서 선루프를 이렇게 바라보고 찍었는데 선루프의 포커스가 맞아서 찍기 시작해서 선루프가 열렸는데 하늘에 초점을 맞춰야 되는데 아쉽게도 측광이나 이런 부분은 하늘에 적응을 했지만 포커스는 여전히 선루프가 있던 자리에 그냥 AF가 고정이 되어 있는 것을 아마 보셨을 겁니다. 그런 부분을 보면 조금 아쉽습니다. 근데 대신에 제가 이제 차에서 움직이면서 반셔터를 누르면서 이렇게 계속 움직였을 때는 반셔터가 잡힌 부분에 AF를 잡긴 잡습니다. 근데 뭔가 반박자씩 늦게 AF를 움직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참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Q2에 대한 제 영상의 소감은 굉장히 좋은 주미룩스 렌즈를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영상을 메인으로 Q2를 사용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지 않나. 이 4K로 찍을 때 시원하게 잘 찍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꺼지지도 않고 발열 현상도 그렇게 크게 느끼지 않았습니다. 근데 유일한 단점은 AF가 그렇게 사용할 만한 수준이 아니란 점입니다. 물론 이제 제가 어떤 설정을 바꿔서 그렇게 빠릿빠릿하게 영상에서 따라가는 AF를 설정하는 게 있는데 모르는 거일 수도 있습니다. 리뷰를 위해서 제게 아니기 때문에 이제 열흘간 사용해 본 걸로는 제가 그런 설정을 충분히 알지 못하고 사용했을 수도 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부분은 어떻게 보면 기본이 아닐까. 특별히 어디서 설정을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영상이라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따라가야 하지 않을까. 심지어 제가 사용하고 있는 제 소니 ZV-1은 보시면 이 빠릿빠릿하게 잡고 또 사람이 있으면 저를 잡고 또 이렇게 가져다 대면 이 오브젝트를 잡고 또 치우면 어떻습니까? 정말 빠르게 얼굴과 이 오브젝트를 번갈아 가면서 잡는 걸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심지어 이 100여만 원 밖에 안 되는 그런 카메라도 이렇게 잘 잡는데 Q2는 영상을 <laughs> 위한 그런 카메라라고 보기에는 가격을 고려하지 않더라도 가격은 이제 이런 보급형 영상 카메라에 비해서 말도 안 되게 그 차이가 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영상의 AF는 좀 사용하기에는 많이 아쉽다라는 점이 제 총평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각대를 세워놓고 좀 이제 조리개를 조여서 촬영을 한다라고 하면 충분히 그 원하는 그런 영역을 아마 잘 표현해내지 않을까. 그리고 depth를 깊게 만들어서 조리개를 조여서 찍으면은 움직이는 사물에 대해서 포커스를 계속 바꾸지 않더라도 어떤 레인지 안에서는 모두 포커스가 잡힐 테니까 꽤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하게 생각하셨던 부분이 Q2에 이제 프레임 레이트를 바꾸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처음에 28mm인데 35mm, 50mm, 75mm 이렇게 바꾸는 기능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50mm로 바꿔서 한번 쓸만하냐, 소위 이런 이야기를 많이 주셨습니다.
일단은 resolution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50mm로 toggle해서 사용하실 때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그 resolution은 나옵니다. 그러면은 저도 이제 굉장히 별 생각 없이 찍었다가 정말 깜짝 놀랐는데요. 근데 근본적으로 28mm 렌즈가 갖고 있는 특성이 바뀌는 게 아닙니다. 그 전체적인 사진을 찍었을 때 해당하는 50mm 영역만 crop을 해서 사용했다 뿐이지, 이게 정말 50mm 렌즈가 갖고 있는 왜곡도 없고 사람이 눈으로 보는 것과 가장 비슷한 형태의 그런 그 사물의 특성을 담아내는 그런 기능은 많이 당연히 없죠. 28mm 렌즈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depth of field라고 하죠. 심도 자체가 다릅니다. 제가 이제 사진을 나란히 보여드릴 텐데요. Q2로 28mm로 찍고 이제 50mm 프레임 영역만 사용한 것과 그 다음에 실제 라이카 M10에 50mm 렌즈를 mount해서 사용한 그런 사진을 차례로 보시면 50mm 둘 다 똑같이 f2.8 조리개로 조인 다음에 사용했음에도 불구하고 두 개의 심도가 현저히 차이 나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아마 같은 거리에서 촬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그거는 28mm 렌즈와 50mm가 갖고 있는 그런 화각이 어떤 렌즈의 특성에서 오는 심도가 서로 다르기 때문입니다. 아마 50mm의 그런 느낌이 나려면 28mm로 더 다가서서 찍었어야지 그런 느낌이 나지 않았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50mm로 crop한 사진이 resolution 측면에서는 물론 충분히 사용해도 좋을 만큼 좋은 그런 resolution이 나오지만, 근본적으로 사진을 찍을 때 28mm의 화각을 갖고 있는 녀석으로 찍을 때와 50mm 화각을 갖고 있는 녀석을 찍을 때는 마음가짐 자체가 다릅니다. 이거 혹시 실패하면 내가 28mm 원본을 갖고 있다가 사용할 수 있겠지라는 마음을 갖는 순간 그 사진은 28mm로 바라보는 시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라이카 Q2를 염두에 두실 때 내가 이제 렌즈를 바꾸지 않고 가끔은 50mm 사진을 즐겨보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그 frame rate를 변동, resolution이 좋으니까 frame rate만 바꿔, 그 프레임만 바꿔가지고 50mm를 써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신다면 저는 Q2를 좀 말리고 싶습니다. 다만 Q2 자체를 즐기면서 가끔 50mm 정도로 crop해도 사용할 만한 충분한 resolution이 확보가 된다는 측면에서는 그냥 Q2의 장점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측면으로 가끔씩 즐긴다라고 생각하면 뭐 충분히 그런 Q2의 기능을 활용한다라는 개념이 되겠지만, 처음부터 50mm를 난 좋아하는데 이게 50mm resolution으로 잘라도 꽤 괜찮으니까 Q2를 산다라고 생각하시면 좀 많이 실망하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전체적인 총평을 드리면 Q2는 상당히 좋은 카메라입니다. 전천후로 매크로도 사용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좋은 resolution 때문에 crop해서 충분히 활용하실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측면에서 좋은 카메라는 틀림이 없습니다. 근데 라이카의 맛을 좀 즐기고 싶다라고 하면 Q2보다는 저는 라이카 M을 좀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M의 어떤 그런 장점들을 충분히 활용하고 라이카 사진 생활을 즐기신 다음에 내가 28mm 렌즈도 필요하고 그 다음에 AF도 되는 카메라도 하나 확보해서 사진 이제 M의 단점을 좀 보완하겠다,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라이카 Q2를 추가하시는 쪽이 정답이 아닐까 싶습니다. 물론 그냥 편하게 취미 생활을 하고 여행 다닐 때 편하게 찍을 카메라로 단 하나의 카메라를 생각한다면 라이카 Q2를 적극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사진을 취미로 찍든 여러 가지 목적으로 찍으시든 하나의 카메라에 만족하시기는 아마 쉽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그랬고요. 또 제 주변에 많은 분들도 그래왔던 걸 제가 봐왔기 때문에 이제 처음부터 뭐가 비중이 더 큰지는 여러분들이 한번 판단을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라이카 Q2 일주일만 빌려볼게요 리뷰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벌써 일주일이 훌쩍 흘러갔습니다. 이 코로나는 아직도 우려스럽네요. <laughs> Q2 일주일 동안 잘 사용해 봤는데요. 신하슬 매니저님께 다시 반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드립니다.
네.
<laughs>